아이.
커피 맛집이에요.
아, 오케이. 아, 좋다. 아침을 먹으러 가는 중.
오, 약간 그런데요?
커피가. 여기 절대 에어컨을 멈추기 완료했습니다. 오늘은 사전 답사가 있는 날이라 아마 사전 답사랑 쇼핑몰 가서 필요한 거 사는 거를 할 것 같아요.
진행할 때 자기네들 프로그램 언제 하는지 다 알고 있잖아. 자기네 프로그램을. 자기네 프로그램을 그 공간 어디서 해야 될지 그거를 파악을 하는 거야.
네.
파악을 하고 우리 조는 여기서 하면 되겠다. 아니면 여기 말고 다른 데로 이동해야겠다라고 판단들을 다 하라는 거야. 그래서 판단들을 해서 수정할 것들은 수정하고 프로그램 현장에서 직접 보지 않고서는 여기서 그냥 말로 들어서는 모르니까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여기 끝나고 돌아와서 여기서 다시 점심을 먹고 여기서 한 10분 정도의 거리에 밧자우마을이라는 곳에 가서.
아이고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오늘도 부탁드릴게요.
거의 채널 주인이신데요, 여기.
주인장 탑승 탑승.
이거 BTS 아니야?
안녕하세요.
다 한국말.
<laughs> 뭐. 이게 너네 무슨 얘기하면서 왔어?
군대 얘기.
아, <laughs> 너무 별론데?
에?
<laughs> 너무 별론데?
남자 셋 모이면 군대 얘기죠.
우리는 이제 갑니다.
오, 채영아, 드럼 있어.
오.
광연이가 너무.
가장 이 실내에서는 가장 큰 데고 바로 옆에 그 공간, 이렇게 공간하고 우리가 페인트 작업을 하겠다고 했던 그 담벼락 쪽에 안쪽, 바깥쪽, 그 창문 있는 쪽 움직여서 돌아가.
그 누가교회에서 하시는 분들이 1조, 4조, 3조입니다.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. 144. 누가교회.
얼음이랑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얼리고 굳히고 와야
그쵸.
탕후루도 여기서 해요?
아마.
물어보고 차라리 할 거면 여기 안에가 나을 것 같아.
밖에서 할지 여기서 할지.
그나마. 예. 예, 저쪽부터 이렇게 먼저 하고 그러면은
저 끝부터 여기까지요.
여기 끝까지요?
양이 상당히 많은 거야.
저렇게 많네.
그러게요. 이거 좀 <laughs> 열심히 칠해야겠는데?
프로그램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나와서 이걸 계속 계속 발라야 되는 거야.
네. 여기는 완전 그건 아니죠? 빈민가는.
이거 교회라서 좀 잘 져서 그렇지.
아, 그래요?
여기도 빈민가야. 이 지금 저기 보면 담장이잖아. 저기 여기 담 있지.
네네.
저 담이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뭐 이쪽이고 이쪽이 좀
아, 저 담을 기준으로.
못 들어가게 쳐놓은 거야.
아, 진짜요?
블럭을 쳐놓은 거야.
저 빈부격차가 좀 심하네요.
여기가 라파엘 목사님이시고요. 라파엘. 여기는 으로 봐서는 예전에 같이 girlfriend인데 지금은 girlfriend 아니에요. 부인, 부인.
아.
Ex girlfriend become 부인. 춤 잘 춰요, 춤. 네.
아까 그 동영상에서 보던.
그니까.
와, 대박.
저기 위에 집.
오늘의 점심 닭볶음탕도 있고 김치찌개도 있어. 이 무더위에. 아, 오! 슛! 아! 아, 잘한다, 애들. <laughs>
얘네 어떻게 해요?
와!
어떻게 해요?
와!
뿌뿌뿌뿌. 슛! 보여 가나? 3포인트! 아! 있어가지고. 오? 아! 망고끼가 블로킹했어요. Fadeaway! 아!
조각짓이 게임을 끝내네요. Good game.
Good game, good game.
GG.
이 아까
너무 잘 몰라요, 나중에.
두 번. Hello.
여기서 미니 올림픽 어떻게 하죠?
뭘 어떻게 하면 되지 뭐.
미니 올림픽.
여기도 해요, 미니 올림픽?
장소가 있지 않을까?
아, 여기서 없나?
애들 봐.
몰라요. 두 번째 날은 안 했던 거, 아이고.
아이고.
여기가 밧자우 아니에요?
밧자우 같은데? 와, 진짜 냄새 심하다 여기. 괜찮을 것 같아. 바람이. Hello.
이 동네를
오늘이 금요일쯤 오늘.
이 동네에서 하루 환경 정리, 이 쓰레기 줍는 작업하러 의료 봉사를 할 거야. 키 재주고 몸무게 재주고 혈압 재고 또 아픈 애들 치료해주고 또 약 먹을 애들 약 먹이고 동네 사람들 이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다.
적응해. 코를 단련시켜.
저 이미 적응됐어요.
아, 그게 진짜 열악하다.
아, 저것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.
<laughs> 아, 이렇게 경치가 아름다운 바로 뒤에 이렇게. 아, 아까 애기들 모여있는 거 봤어?
네, 깜짝 놀랐어요.
아, 진짜.
얘야, 차!
안 찍었는데.
와. 아, 딱 좋아요. 딱 좋아, 딱 좋아.
저는.
Wait, wait. Wait, 현구, wait. Be quiet. 아, 오렌지 냄새 대박.
그래? 여기 보세요. 아, 영상 안 찍는다.